여러분, 혹시 체육의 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학교 다닐 때 운동회 하던 기억 아직도 생생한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체육의 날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체육의 날은 단순히 운동하는 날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의 체육활동 참여를 장려하고 건강한 신체를 만들자는 취지로 제정된 국가 기념일이랍니다. 매년 시월 가을 하늘 아래에서 짜릿한 운동회를 떠올리면 딱이죠. 이날은 학교마다 운동회 또는 체육대회, 그 밖의 체육행사 등을 실시하며 직장에서도 실정에 맞도록 각종 체육활동을 한답니다. 정부에서는 체육 발전에 공로가 높은 사람들을 포상하기도 하고요. 체육의 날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처음 시작되었어요. 처음에는 오월에 지정되었다가 천구백칠십삼 년에 시월 십오일로 변경되었대요. 왜 하필 시월일까요? 가을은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시원한 바람 맞으며 운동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체육의 날에는 다양한 행사들이 열려요. 학교, 직장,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운동회나 체육대회를 개최하기도 하고요. 공원에서 가족, 친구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거나 등산을 즐기기도 하죠. 또 스포츠 관련 전시회나 강연회도 열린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체육의 날은 단순히 하루의 기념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삶의 활력도 넘치잖아요. 체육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물론 운동이 귀찮을 때도 있죠. 하지만 딱 삼십 분만 투자해서 가볍게 산책하거나 집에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체육의 날을 계기로 우리 모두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라도 말이죠. 자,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체육의 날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제 체육의 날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 아, 그리고 운동 전에 스트레칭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세상을 위하여.